32인치 4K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LG 32UR500K는 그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3840x2160의 시원한 해상도로 작업 공간을 넓혀주어 웹서핑, 영상 편집, 문서 작업이 더욱 효율적입니다.
Artlist.io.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도 자연스러운 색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 HDR10 지원으로 유튜브와 넷플릭스의 영상이 더욱 생생하게 표현되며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모드로 야간 작업 시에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60Hz의 주사율과 5밀리초 응답 속도로 캐주얼 게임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모니터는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추천하는 LG 32UR500K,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